다양성과 공존의 가치를 배우는 심화 집중 프로그램입니다.
내가 참여하는 만큼 내가 가져가는 게 많아진다. 자세히 보고 잘 귀 기울여 듣고 솔직하게 그냥 그대로 사는 겁니다.
어, 자기가 계획하고 있는 진로 혹은 꿈, 좋은 경험을 갖기 바래요.
여러분들이 연극에 대한 심도 있는 경험을 해보기를 바라고 더불어 학급별 멋진 작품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모르는 사람 쫓아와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엔 약간 공포스러울 수 있어. 그죠?
뭔가 이 지호의 시크한 그 매력 때문에 거기에 지호를
매력이 아니에요.
지호의
무대 임한층으로.
너희 아빠랑 우리 아빠 같이 주말에 식사하기로 했으니까 너도 꼭 와. 알았지?
그냥 나 빼고 만나.
자기가 해야 될 말들은 꼭 해줬으면 좋겠어요. 알겠죠?
영상 영상이에요.
영상이에요?
아.
진호아, 대사 조금 더 빨리 쳐.
재밌고 즐겁게 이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저희 첫 번째 공연에 막을 올리게 될 주인공은 바로 일반입니다.
사업 같다니 무슨 편의점이야.
여러 학교에서 도정이가 많이 나오고 있는 요즘 태연이가 공부를 못해서.